파마하고 미용실에서 손질했을 땐 분명 마음에 들었는데 집에만 오면 이상해진다고요? 분무기 하나로 해결해보세요. 컬이 많은 스타일 할 땐 자연 건조를 해주는 게 중요한데요. 이게 예쁜 모양으로 자연 건조하는 것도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분무기를 이용해서 적당하게 뿌리 부분과 겉에 적셔주시고 이 수분을 이용해서 문지르듯 털어주시면 컬이 풀린 부분과 눌린 부분이 어느 정도 수정이 될 텐데요. 그래도 밋밋한 부분은 생길 겁니다. 이 밋밋한 부분을 이렇게 살짝 컬을 강조시켜 줄 건데요. 이때 쥐어서 구기는 느낌이 아니라 살짝 걸어주듯 이렇게 갈고리처럼 해서 이 공간에 바람을 주게 되면 컬이 자연스럽게 볼륨과 함께 만들어집니다. 이때 중요한 건 바람을 줄 때 머리카락이 날리는 느낌 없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지켜주세요. 저는 앞머리가 많이 길기 때문에 눈을 찔러서 가르마를 살짝 잡아서 기장감을 조금 줄이는 듯한 느낌으로 손질을 해줄 겁니다. 가르마를 살짝 잡아주게 되면 눈을 많이 찌르더라도 조금은 편하게 손질하실 수가 있고, 제품은 이런 폼 타입 제품을 이용해서 촉촉한 느낌을 한 번 더 만들어 줄 겁니다. 컬은 수분감이 있는 상태에서 더 차분하고 컬이 선명하기 때문에 윤기감이나 수분감을 줄 수 있는 제품을 활용하시면 훨씬 스타일링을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원하는 형태로 잘 정돈을 했다면 고정은 워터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가볍게 한 번 더 고정을 해주시면 스타일이 마무리됩니다.